음운의 수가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두 개가 되는 거고요. 그럼 생각을 해보니까 리을 기역에서 기역이잖아. 그러니까 리을이 탈락. 탈락이 들어가요. 그래서 겹받침은요, 자음군 단순화라는 또 다른 규칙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받침은 꽃받침, 쌍받침, 겹받침이 있다는 거. 알겠죠? 그런데 꽃받침, 쌍받침은 음운의 수가 다 한 개인 거고 얘네가 변동, 바뀌어서 발음이 나야 돼요. 바뀌어서 발음이 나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 겹받침 발음은 자음군 단순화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 이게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고요. 그럼 위로 올라가서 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인 거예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 그러면 끝소리라는 거는 무슨 소리라는 거야? 받침에 관련된 발음이야. 받침 발음. 받침 발음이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음절의 끝소리가 발음이 일곱 개로밖에 발음이 안 나요. 음절의 끝소리가. 자, 얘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이죠? 요거 다른 말로 하면 가느다란 물방울이에요. 자, 우리 모두 다 외웠어요. 자, 이제 선생님이 얘들아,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사용되는 자음이 뭐지? 이러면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얘기하면 돼. 그냥 가느다란 물방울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로만 발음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음운의 변동은 어떻게 되는 거라고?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다 쓸게요. 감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또 감으로 발음하죠. 그러면 바뀝니까? 변동이 없죠? 이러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중에 음끝이라고 줄여서 많이 하거든요. 음끝이 아니에요. 바뀌어야 됩니다. 발음이 바뀌어야 돼요. 음끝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선생님 발음이 도대체 어떻게 바뀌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 그 밑에다가, 그지? 음절의 끝소리 규칙 저희가 쓴 데다가 쓰면 돼요. 발음 하면 일단은 쌍기역이랑 키역 있어요? 얘네들은 기역 발음 나요. 그 다음에 어, 시옷, 쌍시옷, 티읕, 그 다음에 지읒, 치읒, 히읗 있죠? 얘네 디귿 발음 나요. 그 다음에 피읍 있죠? 얘네 비읍 발음 나요. 나머지는 똑같이 소리 나요. 얘네가 얘네로 바뀌는 거예요. 얘네로. 그래서 음절의 끝소리가 받침으로 오면 이렇게 바뀐다는 거. 나머지 가느다란 물방울 중에서 얘네 빼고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이런 애들은 그냥 그대로 소리가 나요. 사실 그대로 소리 나는 애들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아닌 거야. 얘네들이 바뀔 때 요런 것들이 위에 단어, 위에 자음이 발음상 바뀔 때.
발음상 바뀐다라는 건 가로 부분으로 바뀔 때 이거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다시 와서 그래서 개념을 정리를 다시 하면 음절의 끝소리가 가느다란 물방울로만 발음되는 현상이고요. 그럼 이거를 적용을 어떡하냐? 꽃받침이, 꽃받침 받침 하나죠? 그러면 가, 느, 다, 란, 물, 빵, 우리의 이. 그러면 생각을 해봐. 꽃받침이 가느다란 물방울일 때 바뀌겠니? 아닐 때 바꾸겠니? 그치. 얘가 아닐 때 적용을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아까 무슨 받침? 그치? 쌍받침, 쌍기역, 쌍시옷 이렇게 되는 거죠. 기역, 쌍기역은 기역 발음 될 거고 쌍시옷은 디귿 발음 날 거고. 요럴 때 우리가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어, 적용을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음절 말 평파열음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말이라는 건 뭐야? 음절의 말이라는 거. 그럼 끝소리라는 거야. 그지? 끝소리. 고삼 가면 요렇게 많이 해요. 끝소리. 그러면 평파열음하다 이런 건 뭐냐면 평은 평음이라는 뜻이야. 평음. 평음. 자, 요거를 조금 지워. 평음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파열음은 기역, 디귿, 비읍이에요. 결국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파열음이, 파열음이 기역, 디귿, 비읍으로 바뀌는 현상이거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평음이 뭐지? 이러고 또 이제 모르시는 친구가 있어요. 평음은 예사소리를 가리켜요. 자, 용어 정의 계속 할게요. 옆에다가 나열해서 계속 쓰세요. 자, 우리가 음, 자음에는요, 소리의 세기에 따라 구분을 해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이렇게. 그치? 이렇게 구분을 하고요. 예사소리에 해당하는 애들은 바, 다, 사, 자, 가 이렇게 해요. 바, 다, 사, 자, 가. 그리고 된소리는 여기에다 쌍쌍쌍, 쌍비읍, 쌍디귿, 쌍시옷, 쌍지읒, 쌍기역 이렇게 하시면 돼요. 괜찮죠? 거센소리는 파, 티, 추, 카로 외우시면 돼요. 추. 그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럼 예사소리를 조금 더 어렵게 하면 평음이라고 해요. 고등학교에는 평음으로 많이 불러. 그리고 거센 된소리는 경음 이렇게 많이. 거센소리는 격음 이렇게 많이 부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여기까지만 수업을 했었어요.